시초라니까. 자, 가자, 가자.
아니, 이거 뭐 도원결이냐고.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것이 팀 이름의 시초라며 다짜고짜 가보자는 하나씨.
심 어디 갔어, 심?
심.
채.
그렇게 일심동체를 다짐하며 초코파이라는 마인어과 사 학년들의 여정이 시작됐다.
저희가 지금 초코파이를 샀거든요. 왜 샀냐? 지금 어 이거 이만큼이에요. 삼십 개. 왜 샀어요, 조하나 씨?
그 친구들 사귀기 위해서요.
친구가
이들은 유학생 친구들을
친구 사귀기.
친구가 없으신가 봐요.
사귀기 위해 초코파이를 샀다고 한다.
제 친구 여기 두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동남아 친구들을
다가올 앞날도 모른 채 마냥 해맑아 보인다.
어, 동남아 어디서 왔지,
어디서 왔죠?
Dari Brunei.
아, dari Brunei dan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초코파이로 좀 유혹을 해볼까 합니다.
Indonesia.
안타깝게도 종교 문제로 돼지고기 섭취를 금기시했던 유학생 친구들에게 초코파이는 역부족이었다. 그래도 유학생 친구를 사귀려는 그들의 노력은 끊이지 않았다.
좋아.
재밌으세요?
전 지금 시험 공부 중이에요. 지금 보세요, 지금 이 K 대학생의 삶.
일 학년 수업이 사 학년이 듣는데.
아, 정말 일 학년 수업 주제, 정말.
본인들도 웃긴가 보다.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다.
안녕하세요. 지금 맛집 가거든요, 저희. 먹으러.
부산에 위치한 이슬람 성원의 이름은 알파타 마스지드라고 한다. 알파타는 열다, 마스지드는 이마를 땅을 떼고 절하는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아니면 뭐 다른 것도 하나요?
이게 뭐 어떻게 이 지금 라마단 기간에 진행이 되는지
지하철 일 호선 두실역에 하차하여 팔 번 출구 방향으로 가다 보면 이슬람 성원이 보인다. 직접 방문하여 체험해보는 것을 권한다.
자꾸 눈길이 가네, 저기.
즐거워 보인다.
아. 재밌어 보인다.
도서관에서 부러워하고 있는 모습들이 참 귀엽다.
저러고 술 마시러 가겠지? 다들 회식하겠지?
우리가 원하는 대학교 라이프 저런 건데.
오, 뭐야?
어, 뭐야. 마인티비 영상.
어, 잠깐만, 부끄럽네.
어, 나 자고 있었는데.
부끄러움도 잠시 파련강을 한아림 씨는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진 씨와 하나 씨는 플렉스 공부를 시작해본다. 도서관을 나오자 영화 촬영 준비가 한창이다.
Oh my gosh, oh my gosh, what is this? 어, 저기 사람이 올라가 있다고.
신기하다. 음. 오월 칠일 드디어 특수외국어 능력평가를 치는 날이다. 남춘천역에서 출발하는 하진 씨와 외성 기숙사에서 출발하는 하림 씨의 모습.
오백 맛있다.
그 시각 하나 씨는
오백 이 층에 그게 바깥 앞에 나가면 오백 오백.
오랜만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인지 하품을 쏟아내는 중이다.
어, 너무 빨리 왔어요.
부산역에 예상시간보다 일찍 도착한 하나 씨는 밥을 먹기로 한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로 간다. 특수외국어 능력평가 응시료는 개인 부담이지만 교통체제비는 학교에서 지원해준다.
갑시다.
여기 어디죠?
외대, 한국 외대 도착했습니다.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예쁘다.
특수외국어 능력평가는 특수외국어를 대상으로 국립국제교육원과 한국외국어대학교 플렉스센터에서 시행하는 전문 어학능력평가이다.
저희는 인문과학관에서 찍을 거예요. 아, 찍을 거래.
특수외국어평가의 경우 듣기와 읽기 영역으로 시험이 구성되어 있다. 시험 치기 전 밥을 먹기로 한다.
빼가지고.
밥을 다 먹고 난 뒤 이렇게 큰 건물이 하나 보이면 우회전을 해준다.
진짜 행복했는데.
인문과학관 일 층에서 간단한 안내를 받은 후 응시한 언어의 시험장으로 바로 가면 된다.
내려가 볼까?
시험 준비물은 신분증과 컴퓨터용 사인펜, 수정 테이프 출력한 수험표가 필요하다. 자신의 이름과 수험 번호가 적힌 자리에 착석하여 시험 준비를 하면 된다. 시험 결과는 한국외대 플렉스센터 특수외국어 능력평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 다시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으로 돌아간다. 그 시각, 은광 씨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
과제가 많네요. 아.
오월 십일일 과제와 시험에서 잠시 벗어나 야구 관람을 하러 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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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오늘은 그냥 약간 샘플 느낌으로 나가. 샘플? 야구장으로 go.
야구장 에피소드가 더 궁금하다면 마인티비에 업로드된 야구장 브이로그 시청 바란다. 신난다.
드디어 그녀가 도착을 했습니다.
마인티비 콘텐츠 회의를 위해 모인 초코파이 팀원들. 어떤 회의가 오갈지 몹시 궁금하다.
두둥 두둥 두둥. <laughs>
콘텐츠 회의 후 다음 날 하진씨는 인도네시아어 tutoring 자료를 준비하느라 분주해 보인다. 하림씨 또한 tutoring 자료 준비 동시에 촬영까지 해야 할 일들이 몹시 많아 보인다.
끝났습니다.
많은 일들을 끝내고 남포동에 위치한 인도네시아 음식점을 방문한 하림씨와 하진씨.
에어컨 좀 추워가지고.
유월 이일은 초코파이 팀원들이 바삐 움직인 날이다. 오전에는 함께 학교에서 진행하는 인도네시아 협력원 개원식에 참여하고 하진씨는 오후에 진행하는 신앙독회에 참여하였다.
이 시는 누군가에 대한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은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 지인, 남편, 아내, 자녀 또는 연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는 레노 교수님께서 재학생들을 생각하며 쓴 시라고 한다. 감동의 쓰나미가 몰려온다.
소, 소리는 안 넣, 안 넣지, 안 넣지.
아니, 이런 소린 들어가도 되지 않아?
<laughs>
집 가고 싶어요.
엄청 말했는데?
어, 다시.
집, 집 가고 싶어요.
네, 뭐, 뭐라고요?
가지마.
집 가고 싶어요.
<laughs> 인인이어로 해주면 집 보내드릴게요.
뮤비 촬영에 열심히 임해준 혜수씨, 참으로 고맙다.
장난이에요. <laughs> 뭐, 껐다, 껐다.
살랑살랑 기분 좋은 바람이 부는 오후. 은광씨는 학교 D동 건물에 앉아 기말시험을 준비하고 있다.
Biasanya ketika ada hari perayaan pasti ada tteok.
그 시각 도서관에서는 하진씨와 하림씨가 나나 교수님의 말하기 수업 기말시험을 준비하고 있다.
Karena tteok, tteok itu salah satu makanan Tradisional Korea.
또 까먹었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낫겠지.
어, 처음부터 다시. 다시, 다시.
질문이 뭐였지?
Mengapa, mengapa hal tersebut dianggap tidak sopan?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그러한 부분에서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는 모습이 보기 좋다.
어, 아까 처음에 나 잘 말했는데 왜 지금 생각이 안 나지?
이들의 앞날이 무척 기대가 되고 앞으로도 도전을
한국말로 먼저 생각해봐.
아, seperti yang saya katakan sebelumnya.
멈추지 않는 다양한 삶을 살아가길. 마인어과 십팔 학번들 semangat. 아자아자, 파이팅!